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울란육종원입니다. 오늘은 12월 8일 일요일입니다. 먼저 제가 지난 시간에 식물명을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지난 시간에 제가 라시오칠럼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아이는 암브로시아입니다. 벌보필럼. 그리고 라시오칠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차이점이 이 아이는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암브로시아는 꽃이 약간 아이보리 계통이고요. 그리고 라시오칠럼은 노랑입니다. 약간. 그래서 두 개 다 향은 있고요. 오늘은 이렇게 부귀란 종류 몇 가지하고 여기 이렇게 꽃핀 아이가 이쁜 아이가 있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는 선샤인입니다. 교배종 선샤인입니다. 꽃은 정말 예쁜데요. 이 아이가 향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꽃몽울도 굉장히 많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도 꽃눈입니다. 꽃눈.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물건도 깔끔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도 뒤에 이 아이도 선샤인인데요. 이 아이는 조금 키는 커도 좀 전에 그 아이보다 밥은 조금 촉수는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아이도 이렇게 지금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다 꽃눈입니다. 그래서 8cm 포트분 재배분에 지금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다 이렇게 꽃몽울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여기는 정일품입니다. 저희 육종은 육종 상품입니다. 이렇게 꽃을 보시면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꽃이 이렇게 복색화예요. 그래서 이 아이 정일품은 이게 60,000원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도 지금 이 아이도 이게 지금 꽃눈입니다. 이 아이도 정일품 이 아이 한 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 토분에 지금 이렇게 식재되어 있는데 이 아이는 은용입니다. 예, 백복륜 은용인데요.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은용은 이렇게 두 개 보시면은 뭐 촉수 사이즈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 아이가 조금 촉수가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요. 또 이 아이들은 개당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은용입니다. 은용도 이렇게 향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도 약간 미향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여기는 팔중이입니다. 부귀란 팔중이. 팔중이가 지금 한 개 이렇게 남았는데요. 이렇게 산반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 한 개에 팔중이 80,000원입니다. 지금 이렇게 세척해서 이렇게 무늬가 엄청 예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뿌리도 굉장히 건강하고요. 작년에 개화했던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촉수는 세워보지는 않았는데 물건 굉장히 깔끔합니다. 팔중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뒤에 보시면 조그만 아이들인데 옥금강입니다. 옥금강. 촉수는 4, 5촉 되고요. 사이즈는 작은 아이들입니다. 10,000원입니다. 옥금강. 옥금강은 이렇게 수량이 좀 됩니다. 그래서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조그만 사이즈인데요. 횡강입니다. 횡강도 촉수는 4, 5촉 되고요. 요 아이들도 10,000원입니다. 뿌리는 건강합니다. 요 아이들도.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게 지금 내산 단엽이거든요. 내산 단엽인데 이 아이들이 색화입니다. 촉수는 지금 4, 5촉 되고요. 이 아이 내산 단엽이 60,000원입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건강합니다. 엽성도 깔끔하고요. 이쪽도 보시면 이쪽의 아이도 굉장히 건강합니다. 그리고 이거 60,000원짜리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 이쪽에 보시면 촉수가 굉장히 많은 그런 아이입니다. 똑같은 내산 단엽인데요. 이 아이는 촉수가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뿌리도 굉장히 건강해요. 그래서 이 아이는 100,000원입니다. 촉수가 이렇게 보면 10촉이 넘은 것 같아요. 10촉이. 물건도 깔끔하고 짱짱합니다. 내산 단엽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옥잠입니다. 옥잠. 옥잠인데요. 옥잠 1번으로 하겠습니다. 이 촉수는 이렇게 보니까 4촉입니다. 4촉이고요. 판매 가격은 70,000원입니다. 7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지금 물건 굉장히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옥잠이 굉장히 인기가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옥잠 1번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옥잠입니다. 옥잠 여기 2번입니다. 촉수는 7촉인데요. 이 아이는 100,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지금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물건도 깔끔하고요. 뒷모습입니다.
제가 촉수를 세어봤더니 7척이에요. 옥잡 2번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여기는 뿌리 좀 보세요. 정지송입니다. 정지송. 정지송도 완전히 대품입니다. 이 아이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정지송입니다. 완전 대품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건강하니까 엽성도 깔끔하게 잘 자랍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는 완전히 미니미니한 극소형 도두입니다. 도두. 도두가 지금 여기는 도두 1번이 7촉입니다. 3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완전히 미니미니합니다. 부작에 이렇게 부작으로 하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도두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도두 2번입니다. 도두 2번. 도두 2번은 10촉입니다. 10촉이고요. 촉수는 그래서 4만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 아이들은 굉장히 작은 아이들이라 사이즈가 큰 아이들이 아닙니다. 보시면 굉장히 지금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장원입니다. 장원인데요. 장원이 지금 이렇게 엄청 예쁩니다. 그래서 장원은 촉수는 3촉이고요. 5만원입니다. 장원 한 개 준비했습니다. 보시면 엽성이 정말 예뻐요. 동글동글하게 생겼습니다. 장원도 굉장히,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뿌리도 굉장히 튼실합니다. 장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옥금강인데요. 옥금강 3개 준비를 했습니다. 촉수는 8에서 9촉 됩니다. 그리고 판매 금액은 3만원입니다. 옥금강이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품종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 아이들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촉수는 제가 세어봤더니 3개 다 8촉도 있고 9촉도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쁘게 짱짱하게 생겼네요. 옥금강 꽃 정말 예쁘게 생긴 그런 아이들입니다. 옥금강입니다. 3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여기는 홍성입니다. 홍성. 홍성이 이 아이는 꽃이 약간 그 꽃 색감이 진달래꽃 그런 색감입니다. 꽃이. 그래서 홍성 한 개 준비했고요. 이 아이는 10만원입니다. 이 촉수는 아니 성촉이 3촉이고요. 신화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촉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이 새 촉들이 지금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물건도 깔끔하고요. 작년에 올여름에 개화했던 그런 아이입니다. 홍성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치화전입니다. 치화전을 굉장히 많이 찾으시네요. 지난 영상에서도 올리자마자 금방 품절이 됐었는데, 이렇게 무늬 이렇게 약간 이렇게 희엽이에요. 근데 굉장히 예쁘게 생긴 그런 아이입니다. 치아존도 한 개 준비했습니다. 40,000원입니다. 보시면은 물건도 깔끔합니다. 보시면 뿌리도 굉장히 건강하고요. 치아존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예요. 치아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해양안 한 개 남았습니다. 해양안입니다. 해양안은 해양안이 지난 시간에 나가고 한 개 남았는데 35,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엽성도 깔끔합니다. 뿌리 굉장히 건강하고요. 해양안, 옥금강 그런 품종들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품종입니다. 꽃은 흰 꽃이고요. 향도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혹시 이거 나시오칠럼 이거 구매 원하시는 분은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나시오칠럼 이게 굴피는 10cm 정도 되는데요. 이 아이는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지금 화분화가 이렇게 돼서 포켓러브 이렇게 화분화가 된 아이들 몇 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지금 꽃눈입니다. 그래서 포켓러브는 23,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이 흰 꽃이고 아주 꽃도 예쁩니다. 그리고 향도 굉장히 좋아요. 포켓러브가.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꽃대 올라온 아이들 제가 골라왔거든요. 이렇게 포켓러브 이렇게 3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면 촉수하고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제가 포켓러브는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저기 아이는 이게 다 개화를 활짝 개화하면은 엄청 향도 좋고 예쁠 겁니다. 이 아이 포켓러브입니다. 선샤인이 굉장히 예쁩니다. 감사합니다.